세계는 지금 스마트시티 건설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왜 다들 이렇게 도시를 바꾸려고 하는 걸까요? 최근 국토교통부에서도 스마트시티 혁신 성장동력 프로젝트를 가동해 대구, 시흥 등을 중심으로 스마트시티 실증 작업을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불편한 도시에 첨단 기술이 더해지면 출퇴근길 꽉 막히는 도로도 더 이상 걱정 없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우리 도시의 미래는 어떻게 진화할지 스마트시티의 오늘과 내일을 살펴봅니다. 네덜란드는 리빙 랩 형태로, 싱가포르는 디지털 트윈 기술을 이용해서, 캐나다는 자율차와 신기술을 접목해 세계 유수의 국가들이 새로운 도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혁명적 전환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손바닥이 뒤집히듯이 어제와 오늘의 생활이 다른 그런 새로운 문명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대한민국이 가장 중심 국가가 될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IT 강국인 우리도 세종과 부산을 비롯해 대구, 시흥 등 여러 도시를 무대로 도시의 진화를 꾀하고 있는데요.
데이터 기반의 스마트시티를 통해서 세계적으로 선도하는 스마트시티 모델을 만들고자 하는 원대한 목표가 있습니다.
공간과 시간, 인간을 잇는 한국형 스마트시티 프로젝트가 본격 가동 중입니다. 지금 그곳에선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코로나19 발발 한 달 후 2월 말 확진자가 폭등하면서 감염 확산을 보다 신속하게 막을 확진자의 경로, 위치 추적이 시급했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3월부터 본격적으로 코로나19 역학조사 지원 시스템 구축에 나섰고, 그 핵심 기술로 활용된 것이 바로 국토부가 개발 중이던 스마트시티 데이터 허브 프로그램입니다.
스마트시티 데이터 허브 기술은 도시의 방대한 데이터들을 잘 처리하고 유통하고 그리고 분석하고 지능적으로 도시 서비스를 지원하기 위해서 도시의 많은 데이터를 수집하고 저장하고 그리고 분석하고 유통하기 위한 그런 기반 플랫폼입니다.
기존의 역학조사는 확진자의 방문지 등 정보를 알려면 면담은 기본, 경찰서 등 공문이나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해서 오래 걸렸습니다. 하지만 이 시스템을 활용하면 아무리 코로나 대규모 확진자가 발생한다 해도 자동으로 동선이 지도상에 표출됩니다. 그러다 보니 역학조사관의 업무 부담은 당연히 줄고 민첩하게 대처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코로나19 역학조사에는 환자들의 이동 동선 파악, 그리고 그 환자들의 발생 지역에 대한 것들이 분석되는 것이 필수적인데요. 이번 역학조사 지원 시스템을 통해서 신속 정확한 분석이 가능하게 되어서 역학조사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먼저 확진자를 대면 조사한 후 추가 정보가 필요한 경우 휴대전화 위치 정보와 신용카드 내역을 활용해 동선 등을 파악하는데요. 이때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VPN 전용망과 OTP 인증, 이중 로그인을 적용해 허가받은 인원만 접근했습니다.
근데 이 시스템을 활용하게 되면 자동으로 이 확진자가 어느 장소에 얼마 정도 머물렀다라는 정보들이 지도상에 바로 표출이 됩니다. 어떤 건물 안에 또는 어떤 지역에서 같이 동선이 겹쳤는지, 그 시간이 겹쳤는지를 저희가 파악하는 확진자의 핫스팟 분석 기능이 지원이 되고 있고요. 다른 사람을 전파시켰을 경우에 이 전파한 네트워크를 분석을 할 수 있게끔 확진자 전파 네트워크를 보여주는, 분석해서 보여주는 이런 기술이 있습니다.
코로나19 역학조사 시스템에 데이터 허브 기술을 적용해 기존에는 24시간 이상 걸리던 조사 시간을 단 10분 만에 분석하는 놀라운 효용 가치를 확인했는데요. 현재 연구 개발 중인 스마트시티 기술에 더욱 힘이 실리게 됐습니다.
이런 기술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국민 생활 혹은 국민 생명과 안전을 보호하는 데까지 기여를 할 수 있게 돼서 저희는 대단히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를 통해서 우리나라의 스마트시티 기술이 외국에도 쉽게 전파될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를 마련을 했습니다.
도시의 모든 정보가 빅데이터로 수집 활용되고 케이스에 맞게 융복합하는 인공지능의 총체. 이 데이터 허브 기술을 우리 삶 곳곳에 활용한 스마트시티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스마트시티는 ICT로 불리는 빅데이터, 모바일, 사물인터넷 등 첨단 정보통신 기술을 이용해 환경과 에너지, 교통 등의 도시 문제를 최소화하고 시민 삶의 질을 높이는 지속 가능한 도시를 말합니다.
세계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빈부의 격차가 점점 더 심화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첨단 기술들, 특히 첨단 기술들이 도시에 적용되는 스마트 기술들을 이용해서 이러한 빈부 격차의 확대를 최대한 저지하거나 또는 줄여야 하는 것은 지금 우리가 닥친 아주 절박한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공공서비스 부분에 대한 우리 시민들의 체감도는 굉장히 낮았습니다. 그리고 공공 위주로 가다 보니까 그 산업계의 그래서 비즈니스 모델 개발이 좀 미진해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지속 가능한 산업 생태계가 조성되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반드시 해결해야 될 도시의 문제를 해결하고 또 새로운 기술이 선도돼서 개선돼 나가는 이러한 선순환 생태계가 구성되기를 기대하고 있고요.
우리나라 스마트시티는 중앙정부가 주도하지만 지자체와 기업 등이 새로운 기술을 선도해 나가도록 하는 혁신 성장동력 사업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스마트시티 혁신 성장동력 프로젝트의 심장부가 바로 국토부 산하 국토교통과학기술진흥원입니다. 데이터 허브 개발을 비롯해 미래인재 육성까지 다양한 R&D 사업을 지원하고 있죠.
첫 번째 혁신 성장 동력 프로젝트는 각종 도시의 데이터를 수집, 저장, 분석, 활용할 수 있는 데이터 허브를 개발하는 게 첫 번째 목적입니다. 그리고 한 500개 정도의 스마트 시티에 관련된 대기업서부터 벤처까지 모든 기업들이 아우를 수 있는 융합 얼라이언스 사업도 저희가 추진하고 있고요. 그러한 기업들의 혁신적인 기술이 실증할 수 있는 비용을 지원해주는 생태계 조성에 관한 그러한 R&D도 저희가 지금 병행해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스마트시티는 드론, 자율주행차, 전기차, 무인택배 등 다양한 첨단 기술이 끊임없이 개발되고 적용될 수 있는 플랫폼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하지만 대다수의 첨단 기술은 ICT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데이터라는 원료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데이터가 원활히 수집되고 활용되는 데이터 기반의 도시 구축이 핵심일 수밖에 없죠. 또 교통은 물론 안전, 시설물 관리, 환경, 에너지, 헬스케어 등 다양한 형태의 모델을 실제로 도시를 통해 시범 적용하고 실증 단계를 거치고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도시가 시흥과 대구입니다. 실증 도시로 선정된 대구는 2022년까지 혁신성장동력 프로젝트를 완료하는 것이 목표인데요. 이 프로젝트가 성공하기 위한 조건으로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최우선에 뒀습니다. 그래서 작년부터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한 도시문제 발굴단을 만들고 올해 두 번째 활동에 들어갔는데요. 각종 도시 문제를 자유롭게 찾아 전문가와 함께 실제로 가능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죠.
미세먼지 문제라든지 청소년 안심귀가의 문제라든지 또 이제 쓰레기 문제와 관련된 이런 문제들은 실질적으로 저희들이 이제 자유과제 형태로 다시 전문가와 더불어서 솔루션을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도시문제 발굴단을 facilitator나 operating 하는 쪽에서는 그 부분들을 가장 많이 신경을 써서 명확한 문제가 정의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대구시는 광역시급 도시에 걸맞게 도시 운영과 인프라 최적화에 초점을 두고 스마트시티 구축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시민 체감은 시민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스마트시티 서비스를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고, 비즈니스 모델은 그러한 서비스들이 기업의 수익, 즉 돈으로 연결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대구시 전역을 스마트시티 혁신 기술의 테스트 베드로 제공하고 다양한 리빙 랩을 활성화해서 첨단 기술과 시민 생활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스마트시티 실증에 있어 가장 중요한 부분은 교통 문제 해결입니다. 물론 교통 문제는 크고 작은 도시들의 가장 큰 고민거리기도 하죠.
대구시는 대중교통이 다른 도시에 비해서 이용률이 저조한 편입니다. 택시가 상대적으로 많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대중교통을 끌어올릴 수 있는지, 교통, 스마트 주차, 그리고 긴급구난 안전, 그리고 시설물 관리와 같은 그런 주제를 중심으로 해서 대구시에 실증을 하게 됐고요.
우리가 어딘가로 향할 때 교통수단 시스템이 하나로 통합돼 목적지에 따라 최적의 방법을 제안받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네, 저희가 R&D를 통해서 개발한 그 성과물을 가지고요. 그래서 버스와 그다음에 지하철과 그다음에 전동 킥보드나 아니면 수요 대응형 버스라고 해서 DRT 여러 수단과 연결할 수 있는 하나의 앱으로 편리하게 예약하고 지불하고 목적지까지 갈 수 있게 통합한 관리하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들을 오늘 실증할 계획입니다.
도로가 꽉꽉 막히는 출근 시간. 대구 한 시민이 여유롭게 앉아 스마트폰 어플을 챙기더니 일단 버스를 타고 목적지 인근까지 이동합니다. 평소엔 여기서부터 대중교통이 닿지 않아 한참을 걸어야 하는 불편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선택한 교통수단은 전동 킥보드. 오래 걸어야 하는 번거로움 없이 순식간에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출퇴근을 하게 되면 버스나 지하철 정류장까지 걸어서 10분에서 15분 정도 소요되고 자가용을 이용하게 되면 주차 문제 때문에 평소에 불편함을 많이 느꼈는데요. 오늘 스마트 모빌리티 서비스를 이용해서 이동을 해보니까 편리하고 그리고 이동 시간도 단축돼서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기에게 가장 편리한 그다음 수단들의 조합들, 그다음에 거기에 대한 그 하나의 앱으로 예약하고 그다음에 지불하고 결제하는, 그래서 편리하게 이동해서 목적지까지 갈 수 있게, 그래서 이동하는데 시민들은 많이 편리한 부분들이 있을 거고요. 궁극적으로 대중교통이 더 활성화되고 대중교통을 더 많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도시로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대표 분지인 대구만큼 여름 폭염이 두려운 것도 없는데요. 기존의 단순 분사형이 아닌 센서값, 온도, 습도가 데이터 허브로 모아지는 스마트한 폭염 저감 장치 시스템도 실증 단계를 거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폭염 지도가 만들어질 거고요. 폭염 지도에서 이제 폭염이 어떤 위치가 이제 위험한 부분, 폭염에 대한 알람, 경보, 그다음에 폭염을 대피할 수 있는 대피소의 위치, 이런 것들까지 서비스를 하게 될 거고요.
그렇다면 또 하나의 스마트시티 실증 도시, 시흥은 어떻게 프로젝트가 진행 중일까요? 시흥이 가진 도시 문제를 파악한 결과 실증 분야는 환경과 에너지, 노인 헬스케어 등이었는데요. 시흥 스마트시티만의 특징 중 하나는 데이터를 활용한 데이터 마켓플레이스입니다. 비즈니스 모델이나 스타트업이 생길 수 있는 산업 생태계를 조성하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시민 스스로 아이디어를 내고 개선하는 생활 속 실험실, 시민이 직접 만드는 리빙 랩형 실증 방식을 따르고 있습니다.
시민들이 필요로 하고 시민들이 가려운 데를 긁어주는 이게 진정한 스마트 시티라고 저희는 생각하기 때문에 시민협의체를 구성해서 저희가 시민들과 함께 가는 스마트시티 사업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가장 시흥시가 잘하고 있는 부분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가끔씩 자욱해지는 도심의 하늘. 미세먼지는 도시의 심각한 환경 문제로 손꼽히는데요. 산업용 차량이 타 지역에 비해 많이 오가는 시흥의 환경 문제는 오랜 숙제였습니다. 현재 정왕동 보건소 옥상에 미세먼지 측정기가 설치돼 있는데 이것이 전역으로 보급되면 어느 곳에서든 특정 장소의 미세먼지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저희가 간이 측정기뿐만 아니라 중량법 측정기라는 거를 설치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측정기를 통해서 미세먼지의 성분이 무엇이고 그 성분이 자동차에서 왔는지 혹은 주변에서 생활 쓰레기를 태워서 왔는지 아니면 산업단지에서 굴뚝에서 왔는지를 저희가 확인을 할 수 있어요.
간이 측정기 작동 상태, 측정 농도 등 미세먼지 데이터는 관제센터로 보내져 분석하게 되는데요. 이미 전국 2천여 곳에 미세먼지 측정소를 설치하고 운영한 경험이 있는 KT는 시흥시 정왕동에 65개를 설치해 미세먼지 지도를 완성할 계획입니다. 아파트, 빌딩, 공장 등 에너지 분야에 대한 실증 작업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에너지 통합 검침을 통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운영하는 통합관리 솔루션이죠.
그러니까 세대에서는 계량되는 데이터를, 에너지 데이터를 기반으로 뭐 실시간 요금을 예측한다든가, 본인의 소비 패턴을 분석을 한다든가, 좀 더 나아가서는 가정에서 이제 에너지를 절감할 수 있는 방안들을 제시하고 도시 차원에서 에너지를 거래를 한다든가 공유를 하는 에너지 sharing 시스템, 도시에 흩어져 있는 분산 에너지 자원들을 모아서 가상발전 서비스, 뭐 이런 부분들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똑똑한 시스템이 개발돼 있어도 법적, 제도적 장치가 없으면 무용지물인데요. 어떻게 준비하고 있을까요?
조금 더 기술적으로 진행되고 제도적으로 그러니까 행정적으로 진행되는 것을 봐서 조금 완성도 높은 스마트시티 특별법을 제정하게 되면 다양하게 산업화시키고 우리 생활에 적용하고 현실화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국가시범도시 내에 특례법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개인정보를 그쪽에서는 사용할 수 있고 그 영역 내에서는 국가시범도시 안에서는 그 드론도 날릴 수 있고 자율주행차도 운영할 수 있고 또 거기에 입주하는 기업들에 대한 여러 가지 혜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잘 마련해 놨습니다.
어딜 가든 안전하고 편리한 세상. 지역 간의 격차도 허물 수 있다는 인간적인 한국형 스마트시티. 같이 누릴 수 있다는 그 똑똑한 도시가 벌써부터 기다려집니다. 우리는 5G, 사물인터넷, 모바일 등 세계 최고 수준의 정보통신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술만 접목한다고 해서 스마트시티가 되는 건 아닌데요. 그래서 정부는 생활에 꼭 필요한 기술을 유기적으로 융복합시켜 사람에 의한, 사람을 위한, 사람을 향한 도시를 만들고자 계획하고 주도하고 있습니다. 하루속히 교통, 안전, 환경 문제에서 벗어나 자유로운 도시, 삶의 양이 아닌 질이 높아지는 똑똑한 도시가 탄생하길 바랍니다.